너무 맛있다. 아침부터 쿠키와 함께하는 여유. <laughs> 제가 어제 원데이 클래스를 제 구독자분과 했는데요. 그분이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게 만드신 거를 수제 쿠키. 진짜. 뭐야, 진짜.
뭐하고 계신가요? 턱살은 접혀가지고.
내일 면접이 있어서 자기소개랑 그런 거 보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수고하십시오.
뭐라고
<laughs> 수고하십시오.
찍어주고 있어요, 그냥. <laughs> 궁금한 게 없네, 그냥. 동생이.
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<laughs> 잘 압니다.
아니야.
<laughs> 내일 면접이라고요?
걔 맘대로라고. 네, 내일 온라인 면접이에요.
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죠?
그러게요.
인터뷰가 붙는다고 다가 아닌 거 아시잖아요.
<laughs>
입사를 한다고 다가 아닌 건 아시죠?
아니, 일단은 붙고 나서 생각하면 안 될까, 그건. <laughs> 지금 1차,
생각하실 건가요? 그냥 일하실 거 아닌가요?
어?
붙여주면 그냥 일하실 거 아닌가요?
맞아요. 근데 지금 1차도 안 붙을 것 같은데.
왜 그런 생각을 하시죠?
몰라.
영어 면접이 있나요?
한두 개쯤은 물어본다고 후기에서 봤습니다.
열심히 하세요. 할 수 있다.
겁나 성의 없네.
할 수 있다.
아자, 아자, 화이팅.
할 수 있어.
화이팅. <laughs> 안 붙을 것 같아.
할 수 있을 거예요.
근데 주변 사람들 다 약간 김칫국 나 대신 마셔주는 거지. <laughs> 붙으면은 어떤 거
그래? 그거 다 아무 쓸모없는데.
응?
그거 아무 쓸모없는데.
그러니까.
왠 줄 아시죠? 일 시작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.
여러분, 오늘 무슨 날이게요? 무슨 날이게 무슨 날이야. 면접 보는 날이지. 눈이 부었어 또. 근데 심지어 면접 보기 싫어. 1차는 온라인 면접이래요. 온라인 비디오로 줌으로 1차. 눈 진짜 많이 부었네. 큰일이다. 하필 오늘 <laughs> 1차 면접 온라인으로 보러 가는 거라서 스터디룸을 예약했어요. 거기서 하려고. 집은 너무 덥거든요. <laughs> 큰일이다. 어떡하지? 아니, 승무원 면접이랑 일반 기업 면접이랑 다르잖아요. 영어 면접만 봤단 말이에요, 여태까지. 준비가 끝났습니다. 자신 없어. <laughs> 자신감 생기는 포즈를 해야겠어, 오늘은 진짜.
응. 나 다 붙어버릴 거야. 응. 큰일이다 진짜. <laughs> 제가 일반 기업은 준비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니야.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나는 붙을 거야. 응. 나는 할 수 있어. 응. 여러분, 오늘의 면접송 바로 그렇지, 광고 나왔지.
육즙 가득한 버섯 스파이시 치즈 소스까지 맥도날드 버섯 녹돈 버거.
바로 아직도 안 나네. 제 면접 때 항상 들었던 노래고요. 에티하드 면접 전에도 들었습니다. Yes or yes. 날 뽑아. Yes or yes. 건너편에서 보겠지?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<laughs> 큰일이다. 끝났어, 끝났어. <laughs> 너무 미치겠다. 나 아무튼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 잘 본지는 뭔진 모르겠지만 끝났어요. 어쨌든 저는 집에 갈 거고요. 아, 집에 가면 안 되지. 지금 할 게 또 있고요. 40분 하면 40분 동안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가겠습니다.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떨려, 떨려. 사실 아직 1차 합격한지도 안 한지도 모르겠지만 2차는 인적성이란 말이죠. 그래서 적성 문제를 풀어봤어요. 처음으로. IQ 문제 같은 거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아무튼 수리 망했어요. <laughs> 영업에 있어서 수리가 중요하겠죠? 큰일이에요. 17% 100번 <laughs> 중에 17%예요. 다시는 수리 9등급을 무시하지 말아라. 붙었습니다. 1차 붙었어. 인적성 보래요. 큰일이다. 큰일이야. 수리 어떡하냐. 지금 밤 같나요, 여러분? 이른 아침 같나요? 아니요. 지금 11시입니다. <laughs> 빨리 밥 먹고 정신 차리고 인적성 링크 보내주신 거 해야겠어요.
인적성 보고 왔습니다. 수능을 한 번 더 보고 왔어. 수능을 한 번 더. 비문학도 나오고. 전 처음 풀어봐. <laughs> 어제 사람인 말고는 처음 풀어봤는데 문제 수준이 아예 다르던데요? 큰일이야. 도형도 재밌게 풀었었는데 어제는 수준이 달라, 수준이. <laughs> 또 한자어도 나오고 수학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여기서 떨어져도 솔직히 할 말이 없다. <laughs> 슬라임을 샀어요. 32살에. <laughs> 아주 오랜만에 샀답니다. 원래 아이스크림이랑 섞는 건데 이미 섞어버렸어요. 그러고 나서 브이로그가 생각났지 뭐예요? <laughs> 우와. 끈적끈적한데 하나도 안... 뭐지 이거 느낌이 왜 그래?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근데? <laughs> 누가 봐도 이렇게 만지면 안 될 것 같아. 이건 냄새 진짜 구린데? 이렇게 이거 안 아이스크림 섞으면 안 달라붙는데도 했는데 <laughs> 누가 봐도 그지같이 만지고 있는 것 같아. 사람들 잘 만지던데. <laughs> 이렇게 들러붙고 있어. 원래 이런 느낌 아니야? 하던데 사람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느낌 난다, 그치?
오,
뭐 어떻게 하던데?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던데 이게 아닌가?
음,
<laughs> 수제비 만족 같네. <laughs> 바람. 바람 뭐 하는 거 아니지 이렇게?
어. 아니, 더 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되네. 이렇게 하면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호호호.
어,
<laughs> 너 가지고 놀아. <laughs> 이제 클라우드예요.
어, 뭐야?
느낌이 <laughs> 찹쌀떡 같아 지금 소리. 이거 냄새가, 이건 진짜 냄새 폴라포 냄새. 너무 좋아. 그 냄새 별로지?
어, 음.
<laughs> 이거 완전 폴라포. 우와. 이거 무슨 폭포라고 했는데 구름 폭포였나? 사람들이 구름 폭포라고 했는데. 우와. 우와. 재밌다. 크록스 꾸미기를 할 거예요. <laughs> 이미 지비츠는 만들어놨어요. 이렇게 꽂기만 하면 된답니다. 완성! 준비가 끝났습니다. 저는 오늘 최종 면접에 갑니다, 여러분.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았어.
<laughs> 큰일이야. 오늘 치마랑 이렇게 입었거든요. 언니 거예요, 둘 다. 바지 입고 싶은데 고민돼요. 마침 언니가, 아이고 지저분해. 마침 언니가 바지를 입으래요. 바지 입었어요. 역시 바지가 편하네요. 할 수 있어. 어플 안 썼는데 되게 어플 쓴 것처럼 이상한 거울 앞에 선 것처럼 되네. <laughs> 이제 알았다, 나. 거울이 문제가 아니었고 내 얼굴이 문제였음을. 끝났어요. 끝났습니다. 끝났어. 망했어. 말아먹었어. 채용 검진 받으러 왔어요. 채용 검진 다 돼서.